이. 적정 절차의 원리. 서설, 의의, 헌법 정신을 구현한 공정한 법적 절차에 의해 형벌권이 실현되어야 한다는 원칙. 근거, 헌법 제십이 조 제일 항은 누구든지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체포, 구속, 압수, 수색 또는 신문을 받지 아니하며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처벌, 보안처분 또는 강제노역을 받지 아니한다고 규정, 적정 절차의 원리를 선언하고 있다. 내용, 공정한 재판의 원칙. 의의, 독립된 법관에 의해 인간 존엄과 인권 존중, 정의와 공평을 이념으로 하는 재판이 행해져야 한다. 내용, 공평한 법원의 구성. 법관의 독립, 제척, 기피, 회피 제도, 공소장 일본주의 관할 이전 등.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 피고인 진술권, 진술거부권, 증거신청권 등. 무기 평등의 원칙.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국선 변호인 제도 등. 비례성의 원칙. 의의, 소송 목적과 수단, 침해와 공익 사이의 합리적 비례관계가 유지되어야 한다는 원칙으로 적합성, 필요성, 상당성을 요소로 한다. 기능, 강제처분의 명령과 집행 또는 계속을 한계 지우는 기능. 피고인 보호의 원칙. 의의, 피고인의 방어능력 유지가 법원의 보호 의무로 구체화되는 것. 내용, 진술거부권 고지, 상소권 고지 등이 해당. 위반 효과, 증거능력 부정, 위법 수집 증거는 적정 절차를 위배한 것으로 증거능력 부정. 상소 이유, 소송 절차의 법령 위반이 판결에 영향을 미친 경우 상소 이유. 기타, 국가 배상 청구, 헌법 소원, 위헌 법률 심판 가능. 관련 문제, 적정 절차와 신속한 재판을 실체 진실 발견을 위한 수단으로 보는 견해도 있으나 이들은 실체 진실주의와 함께 형사소송의 기본 이념이라는 견해가 타당. 결어, 실체 진실주의와 충돌할 소지가 높으므로 상호 신중한 접근이 요구된다.